여기는 수도리 주차장입니다. 왼쪽. 오늘은 왼쪽으로 갑니다. 수도암으로는 안 갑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됐어요. 자, 여기는 수도산이 아니고 국립김천치유의 숲 사무실 앞이네요. 그래서 자작나무 숲길도 있고, 우리는
이렇게 따라가야지.
자작나무 숲길을 가가지고 저 위에서 단지봉 가는 길도 있습니다. 글로 가야 됩니다.
네.
저게 전부 자작이다. 그죠? 야, 뺑둘러 자작이다. 자, 색깔 한번 말아줘.
아, 가을 맛이 살살 오고 있다.
보였네.
자작나무 숲길. 우리는 몸속으로 갔다 왔다.
요 길이네.
예, 길이 있어요. 뒤돌아봐요. 색깔 안 봐요.
오, 예쁘네.
아,
저 길이 다 나가 있죠. 산에 이거로 막 깎아라.
자, 사장님.
뭐 주는 거야? 아따, 오늘 사과 많이 먹네.
대장. 사과 좋아해.
아침 사과는 그겁니다.
응.
<laughs>
진짜가.
나무가
밥맛 먹는데 사과 먹는다.
응.
맞아.
짜장나무 한번.
아, 예쁘네.
나 진짜 고마워.
먼 데서 봐 예쁘다.
너 잎이가 목피가 흰기라서 또 특징이 있어. 다른 나무는 흰기 없잖아. 이거는 흰기 있어. 그 눈썹이 있고,
다 보이는 거야. 응. 자세 잘해야 되겠네.
여기에 차가버섯이 생긴다는 거야.
아.
차가버섯 먹는 사람이 알아야지. 무슨 나무에서 크는지 알아야지.
아, 그래요?
그 대신 영하 25도 이래 되는데.
차가버섯 안 걸린 사람한테 좋은가요?
차가버섯은 면역
<laughs> 아이고, 까칠하지, 그죠? 힘을 한번 쫙 빼야지. 땀을 쫙 빼야 몸이 부드러워진다. 예.
벤치가
이런데 벤치를 다 만들어놨네.
멋지네요.
자, 요거는 수도산 또 가야산 종주길입니다. 단지봉이 3km. 우리가 올라왔는 게 자작나무 숲길인데 저리 내려가는 산거리입니다.
좀 떨어졌나? 아프대.
<laughs> 이런 길이 이게 수도 가야의 지맥의 맛이야, 맛.
정글 숲이다.
이런 게 없으면은 수도 가야가 아니야. 지금 수도산 가야산 종주길, 수도가야 종주길 중에 송곡령에서 단지봉 가는 길입니다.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잎이 그래도 아직 나뭇잎이 많네요. 이게 미역치 아들이 줄기가 여름에 싱싱하게 있다가 지금 많이 죽었네. 단풍이 다 됐는데 지금 가는 길에 단지봉 한 1.7km, 1.5km 남았겠네요. 단지봉 다 와가니까 단지봉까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멋집니다. 겨울에 수도가야 종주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단지봉 정상입니다. 수도지맥 단지봉 1327m입니다. 자, 옛날에 여기 정상석이었는데, 아, 오래간만에 왔네요.
예, 단지봉. 이런 데크도 하나 만들어 놓고, 자, 저 가야산이 보입니다. 우와, 가야산 멋지네요. 이야, 오늘 산그림회가 너무 멋집니다. 오도산이 보이고요. 저기가 의상봉, 저 장군바위, 저 가조 들판, 저기 황매산, 천왕봉, 지리산. 자, 고생하십니다.
오, 단지봉.
어서 오세요.
영어의 단지봉이니까
단지봉, 어머.
사진 찍어야지.
1327.
1327.
오.
이거 걸리.
수고했어요.
1327.
여기가 단지봉입니다.
저거는 옛날 건가?
옛날 거, 정말 옛날 거. 내가 여기서 이거 글자 앉아가 못 모르고 찍을 때 그때가 좋았다.
아,
자, 주위 한번 돌아보세요. 저기가 가야산.
이야, 어디, 어디.
저 앞에 연꽃 모양이 멀리서 보면 연꽃 모양이 있는데 너무 가까이 와서 연꽃은 아니고. 하여튼 가야산, 저 만물상, 저 저기가 남산 제일봉.
이거 삐쭉한데 여기가 가야산이에요.
여기 남산 제일봉.
그러기네. 저기 아까 갈림길에서 조금 수도산 있잖아. 수도산 올려서 이걸 지나서 가야산까지 수도 가야 정주다, 그죠?
수도 가야.
가야산에서 용기 그 골로 이렇게 내려가고.
저 밑으로 용기골.
아, 이래가 저까지 간다고?
해인사로 떨어져도 상관은 없어요.
한 20km? 20km 가까이 되죠.
저 위에 산 위에 꼭대기 우리 갔던 데 한번 봐요. 저기 전봇대 하나 보이죠?
어딘데요?
뽀쪽한 데죠?
네, 네.
저기 오도산.
아, 저 높긴
오도산
아,
높다.
앞쪽에 있는 게 그 돌탑봉하고 우리 그때 한번 산행했죠.
아, 네.
그때 이름 뭐지 거기? 그 거창휴게소 뒤에 있던 거.
발음,
개, 다 개자 들어가는 긴데 개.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그 3명 갔는데요.
그래가지고 어? 그때 우리 한 갔잖아.
이거, 이거. 3명 갔는데, 이거.
그 정상석이 두 개나 있고 다리 짜매는 거 하나 있고 무슨 개 비계산.
이게,
이게 다,
자, 비계산 요 앞에 여기 오도산,
난 비계산 안 가봤어.
비계산 갔다.
만물상 오도산, 우두산.
우도산 옆에 비계산 갔다 왔다.
요 앞에 여기 우두산이 보이죠? 저쪽에 바위 같은 거 하나. 우두산, 저 장군바위, 이 거창 벌판.
다 돌았다. 응.
저 끝에 보면은 천왕봉 보이죠?
야, 좋다, 좋다. 맞아.
아, 여기.
큰 놈, 제일 큰 놈.
내 실직선은 천왕봉 보이지, 그죠?
제일 높아. 어. 희미해. 예.
무슨 천왕봉?
천왕봉,
지리산 천왕봉이야.
지리산.
저 지리산 천왕봉
진짜?
어.
보이지, 보이지.
여기서?
산은 다 이어섰다니까.
저기서 여기가 보이는데, 자, 왼쪽에 저쪽에 크다랗게 있지요.
우와, 대박.
성같이 생기는 거.
예.
어.
저기 황매산이에요, 황매산.
아, 예.
알겠죠? 쭉
수도산,
이야,
백두대간.
황매산,
천왕봉이 보이겠네.
네, 천왕봉 보이지? 오늘 같은 날 아니면 안 보이지, 그래.
가야산, 오도산.
요거는 뭔데, 요렇게 된 거, 요 끝에 저 황매산.
저 뒤로 요거 그래, 요거 고기라 하니까네. 아니, 요거는 우두산, 의상봉, 장군봉, 요 라인.
아니, 저 뒤에 있는 거, 저.
뒤에 라인은 오도산에,
제일 뒤에
아,
우리 그때 오도산,
이쪽이 오도산.
여기 오도산.
그 이름 뭐지?
여기.
여기 오도산.
저 전봇대 같은 거 하나 있잖아.
요 말이야, 요쪽에.
그래, 그거는 그래. 그때 우리와 그때 미녀봉 갔잖아.
어.
미녀봉 줄기라, 저기. 미녀봉과 같이 연결되는 기라.
저쪽 산들이 높더라, 와.
저리 백두대간, 백두대간.
가까우면서도 아니야. 약간 속리산 북쪽 분위기.
백두대간.
약간
충청도 느낌이 살짝 나면서
살짝 나면서 맞아, 다 보이네.
그래, 다 보인다니까.
희한하네.
특히 오늘따라 또 잘 왔어요.
자, 내년 봄에 자 전부 같이 수도 가야 종주하자.
오늘이 수도가야 종주.
있을 거야, 맞죠?
천왕봉 보이죠? 천왕봉이 제일 높기 때문에 어디 가서 다 보인다니까. 여기 원래는 이 나무가 이래 없었거든요. 노랬거든. 내 처음에 한창 다닐 때는. 그러면 여기 아무 데나 앉아가지고 밥 먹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우거져 버렸네.
근데 이제 살았어요.
산 그림애가 멋지지 않나 오늘. 팔공산도 보입니다. 저기 앞산, 비슬산하고 다 보입니다. 저쪽에서.
이말 보이는데 잘 없는데.
자, 저쪽에서 가서 봅시다.
이말 보이는데 잘 없는데.
예, 잘해.
야, 그 산에 와갖고 이 말 많이 봤네.
오늘따라 날씨도 좋다.
이 말 많이 보시더라.
오늘 날씨 좋다.
어제.
사진을 같이 찍을까?
그러죠.
좋다.
저 올라가서 보면은 데크에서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가 봐야 되는가, 이거?
저기가 수도산이거든.
우리
저기가 수도산.
아, 저기서 오는 거예요.
저쪽에서 서봉.
야, 신나게 신나 내려오네.
저기 저리 이제 수도 지맥이 연결돼가 있고, 저 뒤에가 초점산.
어디가 수도산? 요 앞에?
초점산 덕산곡에 있는데 대덕산 알죠?
예.
저 봉우리 약간 요렇게 있잖아, 요렇게. 저기 대덕산이야. 저 김천 쪽에 이제 백두대간길이지, 저 뒤로는.
뒤타 가면은 저기는 언니 무슨 산 무슨 산 이야기 한다. 뒤타.
아, 진짜.
다 보이니까.
사람들은.
저기가 금오산이에요.
뒤타 이야기.
저기 여기서 보면 보이죠? 저 금오산. 저쪽에서 한번 봐요.
아, 저기 고산이구나.
금오산. 요래, 산, 요래 있는 거.
그렇네.
저쪽이 비슬산 쪽이야, 저쪽에.
저는 잘 보인다, 우리.
산, 그 구름 위에 약간 희미하게 보이잖아.
아,
비슬산 자락이라, 비슬산하고, 황산하고, 그래 연결돼요.
좋다.
조망이 오늘 너무 좋다. 이런 날 잘 없는데.
내 보이니까 그저께 자전거 탈 때 진짜 조망, 완전
구름 딱딱 돼가 이쁘다.
이런 날 잘 없는데.
가시거리가 정말 좋아.
여기 식당이에요?
다 샀잖아.
자, 우리 샤피님 오늘 저 힐링 산행 어땠습니까?
Good. 별 5개.
굿이에요, 그냥. 별 5개.
별 5개. 평점 별 5개.
<laughs> 5개. 아, 오늘 좀 좋다, 그죠? 날씨도 좋고.
오늘 너무 좋아요.
예. 자, 오늘 닐리님 어땠어요? 힐링 산행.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힐링, 힐링, 힐링.
세령님은
이런 산행은 처음이야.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자주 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재밌었어.
누구한테 보냈지?
야, 좋다.
이거 우리나라 소나무는 아니다. 이거 우리나라 소나무는 아니다.
너무 좋다. 어?
우리나라 소나무는 아니라.
곱게 뻗었어.
네.
곱게 뻗. 아, 좋다. 이거 보면, 이거 영상 찍어도 돼. 이거 보면 좋겠다.
멋진데. 멋져보라.
잣나무 숲길입니다. 외놈들이 송진 훑어가는 자국이다.
맞아.
외놈들이 송진.
이거 굉장히 심한 데가 있던데.
진짜 오늘 그대로 있다.
그래, 일본 칸 우리 이래 가지고. 공부도 많이 안 나니 내복신가 하는 거.
시험친대 이제.
하나, 나뭇잎 하나, 꽃잎 하나, 다 내 마음을 치유해주는 게 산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 뭐 우울증 이런 것도 있었어요, 옛날에.
네, 우울증도 다 치유가 되는 게 등산입니다.
예.
정말 좋습니다.
예.
<laughs>
그쵸. 산에 오면은 우울증 있는 사람들이 우울할 틈이 없어요. 그죠?
그렇죠.
옆에 주위에서 계속 이야기해주고 하니까.
이 자연이 치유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이 들어와 이 숲속에 있는
예, 맞아요.
정말.
자체만으로도 뭐
예.
저는, 혼산이 아니고 여럿이 같이 하잖아.
마음이 막 위로가 되잖아.
그렇지요.
그렇지.
예, 맞아요.
그러니까 병을 낫겠지?
혼자 오면은 우울합니다. 우울하대요. 내가 한번 해보니까 우울하대요. <laughs> 예, 될 수 있으면 혼자 오지 마세요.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혼자 오시면은 우울증 걸리가 갑니다. <laughs>
우울증 네.
그렇구나.
야, 이 길 한번 보세요. 이 길. 정말 영화에 나오는 그런 길 아닙니까?
맞네.
아, 예쁘다.
예쁘다. 오늘 길은 진짜 완전 정말 멋진 길을 다녔지.
멋졌어요. 멋졌어요. 청년 능선 따라 산행, 능선 따라 산행 쫙 하고,
힐링 그 자체다, 힐링.
땀 쫙 흘리고 나서 여유있게 물소리도 들리는 거 보니 계곡이네.
숲속길로.
그 옛날에 산을 오기 전에는 결혼해가지고 일이 안 풀리니까.
네.
또 녹화 들어갑니다.
이래 산은 뭐하지? 자면서 아침이 안 오기를. 이런 마음으로.
아이고, 그 정도까지 우울했었어.
오,
그랬지.
그렇더라.
예, 예, 그랬어요.
그건 확실히 우울증이다. 내 친구가 그렇더라.
그런데 진짜 등산하면서 이게 다 치유가 다 됐어.
성훈아, 나는 밤에 잘 때가 제일 행복하다 하더라고. 나는 그 이해를 못했다고.
그러니까 아침이
어?
나는 뭐 밤에 잘 때 뭐 힘든 일이 있을 때 힘든 구간이다.
등산을 한마디로 줄인다면, 응?
오르막은?
오르막은. 그러니까 내리막은, 아, 이제 힘든 일이 지나고 다시, 좋은 일이 생기는 그런 느낌.
아스팔트 길이다.
그런 생각으로 올라갈 때, 아, 또 즐거운 내리막이 있겠지.
아유, 그렇지.
그런 생각으로.
야, 저렇게 기쁜 곳이 있을까? <laughs>
제가 지리산을 그 뭐, 저를 해가지고 공부를 해드리거든요. 그때 한 진짜 못 못할 때, 터졌대. 그러면 진짜 못 올라가면 대대장님은 특히 이거 있잖아요. 뒤로 해가지고 잡아라 하면서, 잡아가지고.
자꾸 따라서?
그리고
맨날 집에서 먹다.
어머, 대장님.